빠바! 태희의 해피하우스! <laughs> 빵빵 태희요. 오늘은 초등학생의 에어팟이 필요한 이유를 알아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빵빵! 구독해주세요. 빵빵! 여러분, 에어팟 투! 오! 열어볼까요? 이렇게 이거 장갑 끼고 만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우와! 떼볼게요, 한번. 이렇게. 와, 와. 와, 이렇게, 이렇게 돼. 우와. 추워도 돼요. 요즘 여러분 초등학생 사이에서 에어팟이 유행이잖아요. 태희도 너무 케이스가 귀엽고 깜찍해서 너무 사고 싶었는데 드디어 엄마 아빠가 어, 태희가 각, 이 에어팟을 갖고 싶은 이유를 다섯 가지를 생각하고 엄마 아빠한테 말하면 엄마 아빠가 이걸 주신대요. 초등학생이 에어팟이 필요한 이유를 알아볼까요? 여러분, 엄마 아빠를 모셔왔습니다.
유 안녕.
초등학생이 에어팟이 왜 필요한가요? 엄마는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?
저는 초등학생은 에어팟이 필요 없다 생각합니다.
갑자기요?
왜 초등학생 에어팟이 필요한지 엄마 아빠를 설득시키세요.
아, 나 첫 번째 이유 나 생각났다. 줄이 엉키지 않으니까. 어, 막 애들이 막 이렇게 쓰면은 줄이 막 다 엉키잖아.
이어폰을 안 쓰면 되죠. 초등학생이 핸드폰,
아니, 근데 만약에 내가 노래를 듣고 싶은데 친구가 시끄럽다고, 모든 친구들이 시끄럽다고 하면은 이거를 들을 수가, 듣고 싶은데 나는 안 들을 수가 없잖아.
초등학생의 노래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 언제일까요?
학교에서 핸드폰 할 수 있어?
어, 돌봄에서 나갈 때 하면 되지.
금방 가잖아. 언제 음악을 틀고 언제 음악을 끌 거야? 땡!
이런 거야?
음, 이런 거야.
어, 이런. <laughs>
<laughs> 이 에어팟이 왜 갖고 싶어?
케이스가 예쁘니까. 에어팟이 필요한 이유는 딱히 없어.
에어팟이 초등학생이 쓸 수 없는 첫 번째 이유, 비싸다. 두 번째 이유,
망가뜨린다.
망가뜨린다. 세 번째 이유,
잃어버린다.
잃어버린다.
음, 네 번째 이유, 비싼 걸 갖고 있으면 범죄의 표적이 된다.
어린아이는 에어팟이나 이어폰을 끼면 귀가 나빠진다.
그렇지.
나 쓰면 안 되는 이유를 너무 잘 알고 있는데?
여섯 번째 이유 또 뭐 있어?
없어요. 내가 갖고 싶은 이유는 줄이 엉키지 않아서 좋다. 케이스가 귀여워서 좋다. 비티에스 캐릭터 케이스가 좋아요.
케이스 오. 케이스. 엄마, 엄마가 케이스가, 엄마 케이스가 갖고 싶었거든.
어, 나 지금 두 개 오 됐다. 나 지금 두 개 오 됐다. 들을 때 소리가, 소리 들을 때가 너무 좋아.
꼼지 마, 소리.
귀, 바로 옆에서 바로 들려주는 듯이 진짜 그냥 바로 옆에서 듣는 것 같이.
<laughs>
귀에 꼈을 때 느낌은 뭔가 털이 없는 그 고양이 있지. 그 고양이를 살짝 이렇게 귀에 꼈다고 할까?
고양이.
아니, 아니 살짝 귀에 댔다고 할까?
<laughs> 털 없는 고양이 귀에 대봤어요?
이거는 X. 이거 털없는 고양이 이거, 아니, 이거 너무 무서워요.
아니.
아, 털 없는 고양이 귀에 대봤어?
<laughs>
아니, 아니.
껴봤어?
아니, 만져봤으니까.
만져봤는데 그런 느낌일 것 같은 느낌인 거라는 거죠?
응. 아, 아, 아니, 또 없어. 어, 모양이 이렇게 둥그래서 너무 귀엽고,
네모납니다.
네모난 건 이렇게가 이렇게 뾰족한 거잖아요. 얘는 근데 이렇게 둥그러져 있다고.
모나지 않아서 너무.
네모납니다. 네모난 걸 네모났다고 얘기해야지. <laughs>
택방님들 태희 좀 도와주세요. 초등학생이 에어팟이 필요한 이유를 적어 써서 태희를 도와주세요. 태희를 도와주면 에어팟을 태희가 갖게 될 수 있답니다. 좋은 이유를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맞다! 구독, 좋아요, 알림, 빵빵! 오예예예예예예. 허리, 허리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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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가야, 가야, 가라, 가라.